안녕하십니까. 탱탱구리 채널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가 모두 어려운 시기입니다. 정부의 방역 조치를 준수하시고 항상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2022년 1월 3일 미국 증시 마감 현황 시작하겠습니다. 새해 첫 거래일에 미국 뉴욕 증시의 주요 지수가 일제히 상승했다. 3일 미 경제 방송 CNBC에 따르면 이날 뉴욕증권거래소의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는 전 거래일보다 246.76포인트 상승한 36,585.06의 거래를 마쳤다. 스탠더드앤드푸어스 500은 30.38포인트 오른 4,796.56, 나스닥은 187.83포인트 뛴 15,832.80이 마감했다. 이날 증시의 꽃은 애플이었다. 애플은 이날 4.44달러 오른 182.01달러로 마감했다. 하지만 이날 애플 주가는 한때 182.86달러를 찍으며 시가총액 3조 달러를 기록했다. 미 증시에서 3조 달러 시총은 처음이다. 증시의 또 다른 견인차는 테슬라였다. 테슬라는 지난 4분기에 예상을 뛰어넘는 30만 8,600대를 인도했다고 밝히면서 13.53% 폭등했다. 주당 1,200달러에서 조금 못 미친 1,199.78달러의 거래를 끝냈다. 국채금리도 한때 1.63%대까지 상승했다. 금리 상승에 은행주도 강세를 보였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웰스파고 등이 크게 올랐다. 톰 하인린 US뱅크 웰스 매니지먼트의 글로벌 투자 전략가는 우리는 여전히 향후 1년의 낙관적 전망을 갖고 있으며 굳건한 경제와 기업 이익이 최소한 상반기에는 증시를 떠받칠 것으로 본다고 설명했다. 수천 편의 항공기가 결항되고 감염자 수가 크게 늘면서 오미크론 변이에 관한 우려는 계속 남아있지만 시장은 이를 단기적으로 끝날 것으로 보고 있다. 국제유가는 상승했다. 이날 뉴욕 상업거래소의 2월물 서부텍사스산원유 가격은 전 거래일보다 0.87달러 오른 배럴당 76.08달러의 거래를 마쳤다. 유가는 오는 4일에 열리는 석유수출국기구 플러스의 월간 원유 증산 규모 논의를 앞두고 오름세를 보였다. 이상으로 2022년 1월 3일 미국 증시 마감 현황 마치겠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탱탱구리 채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